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기읍 봉현면 안영면 지역구 무소속 전풍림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5분 자유 발언 기회를 주신 심재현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지난 6월에 몇 차례에 걸쳐 쏟아진 우박과 집중호우로 심각한 피해를 본 주민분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다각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의회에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벌써 한 해의 반이 지났습니다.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드시겠지만 시민 모두 새로운 힘을 내셔서 남은 하반기도 건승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 본 의원은 오늘 영주시의 성과관리 체계에 대해 근본적인 재검토를 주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본 의원은 지난 6월에 2022 회계연도 세입 세출 결산 승인의 건과 함께 이루어진 영주시의 성과보고서를 검토하면서 영주시의 성과관리 체계 수준에 매우 실망하였습니다. 매년 결산검사위원들이 성과보고서 업무 프로세스의 개선 및 권고사항을 지적하고 있으며 더욱이 상임위원회에서 성과관리 체계에 대해 많은 지적과 권고사항을 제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처럼 시정되지 않고 있는 현실이 매우 안타깝고 답답한 심정입니다. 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 성과관리는 전략목표 및 성과 목표를 설정하고 이에 적합한 사업을 설계, 시행한 후에 결과 등의 목표 달성 여부를 점검하고 이를 의사결정에 환류시키는 활동으로 민간 부분에서 처음 시작된 이후 1990년대부터 공공 부분에도 활발하게 도입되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1997년 외환위기를 지나 2000년대에 접어들면서 공공부문의 생산성과 효율성 향상, 투명성과 책임성 강화, 그리고 국민에게 양질의 서비스 등을 제공하기 위해 성과관리 제도를 본격적으로 도입 시행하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의 국가재정법, 국무조정실의 정부업무평가 기본법, 행정안전부의 지방재정법과 지방자치단체 예산편성 운용에 관한 규칙 등에서 정부를 포함한 공공부문의 성과관리에 관한 사항들을 규정하고 있으며, 우리 영주시에서도 정부 업무평가 기본법에 따라 영주시 성과관리 및 성과평가에 관한 규칙을 2016년도에 제정 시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영주시의 성과관리체계 현실이 어떠한지 아십니까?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결산이 마무리된 2021년도와 22년뿐만 아니라 2023년 계획에서도 13개 실국 모두 각각 한 개의 전략 목표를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매년 정책사업 목표를 130개 내외, 성과지표를 250개 내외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책사업 목표와 성과지표의 숫자에서 약간의 변화는 있었지만 정책사업 목표의 명칭이나 성과지표 명칭에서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2021년부터 2023년까지 실국별 전략목표가 일부 실국을 제외하면 모두 같을 뿐만 아니라 일부 실국의 전략목표도 자세히 보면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마지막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이 화면은 2021년도와 2022년, 2023년도의 영주시 비전과 체계도입니다. 2021년도 시정 목표는 힐링 중심 행복 영주이고 2022년도와 23년도 시정 목표는 선비의 품격 도약하는 영주입니다. 그리고 각각 시정 목표 달성을 위한 시정 방침과 역점 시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2022년 7월에 민선 8기 시장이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시정 목표와 방침 그리고 역점 시책은 시민들이 선택한 민선시장이 임기 동안 영주시를 제시한 방향으로 이끌고 나가겠다는 의지를 천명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비전 달성을 위해 집행부에서 제시한 성과관리 체계는 어떻습니까? 지방자치단체장이 바뀌고 그에 따라 비전이 바뀌었음에도 전략목표, 정책사업 목표, 그리고 성과지표가 민선 7기의 것과 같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본 의원으로서는 동의가 어렵습니다. 2022년은 임기가 시작한 해여서 이해를 한다 치더라도 2023년 성과계획마저 이전의 것과 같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중앙정부의 법률뿐만 아니라 영주시가 만든 영주시 성과관리 및 성과평가에 관한 규칙에서도 시의 비전과 분야별 중장기 계획에 기초해서 당해년도 성과관리 시행계획을 수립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비전뿐만 아닙니다. 성과지표에는 민선 8기에서 제시한 5대 분야 53개 공약과 관련된 것도 제대로 찾아보기 어려운 실정이었습니다. 본의원은 민선 8기 집행부의 비전과 공약은 정녕 실천하기 어려운 것인지 아니면 실천 의지가 없는 것인지 되묻고 싶습니다. 민선 8기가 출범했음에도 불구하고 영주시가 스스로 만든 규칙도 지키지 않고 비전과 공약 실천을 위한 성과관리 체계도 제대로 수립하지 않은 상태에서 정책사업을 추진한다는 것은 비전과 정책사업이 따로 추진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재정이 소비되는 사업들이 경제성, 능률성, 그리고 효과성과는 무관하게 추진되고 있다는 것을 자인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박남서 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민선 8기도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영주시의 발전과 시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서 지금이라도 비전 달성에 필요한 성과관리 체계를 수립하여 시정을 추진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성과관리 체계는 크게 전략목표, 성과목표, 성과지표로 구성됩니다. 실국별 전략목표는 민선 8기의 비전과 중장기 계획을 고려하여 실국별 임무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고, 성과 목표는 실국별로 제시한 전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향이 제시되어야 하며, 성과 지표는 실국별 성과 목표 달성 여부를 측정하는 척도로서 성과 목표를 대표할 수 있는 지표가 발굴되어야 하고 사업 추진 효과를 파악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성과 지표는 성과관리의 기본적인 도구로서 크게 투입 지표, 산출 지표, 결과 지표로 구분할 수 있는데, 영주시의 성과 지표는 기초 수준의 투입 지표와 산출 지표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2022년도에 A부서에서 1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강사 20명을 채용한 후 100명의 청년에게 10개월의 직업교육을 실시하여 교육을 받은 100명 중에서 30명이 취업하였고, 이를 통하여 지역 청년의 경쟁력이 3% 향상되었다라고 한다면 1억 원의 예산은 투입지표, 100명의 교육생은 산출지표, 30명의 취업은 결과지표, 경쟁력 3% 향상은 역량지표가 됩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 영주시에서 관리하고 있는 대부분의 성과 지표는 무슨 무슨 처리 건수, 준공 건수, 추진 건수, 개최 건수, 참여자 수 등과 같이 예산 투입에 따른 단순한 산출 지표에 그치고 있습니다. 사업의 특성상 투입 지표와 산출 지표가 필요한 것도 있겠지만 조금만 더 고민하면 집행부와 시민 모두가 정책 사업의 효과를 체감할 수 있는 결과 지표와 역량 지표를 개발할 수 있기에 집행부에서는 성과지표 발굴과 개발에 신중을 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지표를 발굴, 개발하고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함으로써 영주시라는 배가 망망대해에서 우왕좌왕 헤매지 않고 목적지를 향해 순항하고 있다는 것을 시민들께 알려주는 집행부가 되기를 희망하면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